그때 왜 저를 우리 교회로 전도해야겠다고 생각하셨나요?
세상 속에 즐거움이 있지만 주님과 함께라면 더 큰 즐거움이 있다는 걸 알게 해주고 싶었고 주님 안에서 누리는 참 평안을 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저를 왜 전도해야겠다고 생각했나요?
우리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한다면 삶의 어려움도 넉넉히 이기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들어서 전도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왜 전도해야겠다고 생각하셨어요?
저는 집사님을 처음 뵐 때부터 집사님이 많이 웃으시고 많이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참 기쁨과 참 평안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교회에 가시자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우리 교회에 와서 삶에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불안한 마음으로 세상 가운데서 나아갈 방향을 잃고 헤매이던 저에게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으로 많이 편안해졌어요. 아이들도 교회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저희 남편도 이번에 1대1 양육을 마치고 세례까지 받게 되었어요. 우리 교회로 인도해 주셔서 참 감사해요.
우리 교회에 와서 치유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마음이 힘들고 지칠 때 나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났고 저의 고민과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좋은 성도님들을 만날 수 있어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저를 믿음의 길로 인도해 주셔서 고마워요.
마음이 힘들 때마다 교회 가고 싶다는 생각은 했어요. 근데 선뜻 용기가 나지 않아서 많이 망설였는데 이렇게 좋은 교회로 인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교회를 나오면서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고 또 주님 앞에 찬양과 기도를 드리면서 많은 위로를 받았어요. 그래서 제 삶이 조금은 겸손해진 것 같아요. 힘들 때마다 원망이 가득했는데 지금은 감사로 바뀌고 있어요. 이렇게 믿음의 길로 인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해피데이 전도 축제 기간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전도에 우리 모두 함께해요.
우리 모두 함께해요.
전도는 가장 큰 행복입니다. 해피데이 전도 기간 그 행복한 전도에 함께해요.